있어야 돼요. 자, 개념을 등차의 일반항 AN은 n에 관한 1차식인 거니까 1차 함수랑 관련이 있고, 즉 직선과 관련이 있다는 얘기지. 등차의 SN은 n에 관한 2차식이고 따라서 2차 함수랑 관련이 있고, 특이하게도 n에 관한 2차식 공식을 적어보면 상수항이 제로야. 맞잖아. 왜? SN 적어봐. 2분의 n 곱하기 2a1 더하기 n 빼기 1d잖아요. 맞죠? 그러니까 n이 항상 곱해지다 앞에. 그럼 상수항이 나올 수 있다 없다? 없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문제도 풀어봤잖아. SN이 뭐 n제곱 플러스 n 플러스 4로 주어졌을 때랑 이렇게 주어졌을 때 일반항 AN 구해보면 얘는 첫 번째 항부터 등차를 이루는데 이 새끼는 두 번째 항부터 등차를 이루죠. 이해가지? 그 개념하고 비슷한 거야. 그러면 1차 함수하고 등차의 일반항이 관련되어 있으니 사실상 직선을 아무나 하나 그려. Y equal px 플러스 q를 그리는 거야. 거기에 4차함수가 이거 많이 꺼지겠지? 간격을 x equal 마이너스 n, 간격을 x equal 0, 간격을 x equal 1, 간격을 x equal 2를 잡아. 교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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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점이 생길 거야. 그지? 그 새끼를 4차함수가 이쁘게 지난 이런 게 된다는 거야. 납득인가? 여기까지 되셨어요? 그때 요 점이 A점 마이너스 1, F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요. 요 점이 B점, 뭐 C점, 뭐 D점이라고 놓으면 D점 좌표가 2, F2가 될 거란 말이야. 그 점에서의 접선이 샬랄랄랄랄랄랄라 그려질 거고, 이렇게 여기서의 접선이 샬랄랄랄랄라. 파란색 그지다 그지.
주웠어. 이렇게 그려질 거야. 요 만나는 점이 뭐라고? K, 0이다라는 조건이 되는 거지. 이제 여기까지 됐죠? K가 얼마일 것 같아요? 유추해보면. 이게 이 간격이 다 똑같다는 얘기야, 지금. 등차가 된다는 거야. 함수 간격 높이 차. 그러면 사실상 fx를 네근이 마이너스 1, 0, 1, 2가 되는 거거든. 얘가 넘어가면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. 아닌가? 원래 이렇게 놓고 푸는 거예요. 정석은. 결과적으로 이 새끼가 딱 가운데점 2분의 1이 될 거야. 그건 이제 증명할 수 있는데 어떤 시중에 뭐 사설책 같은 경우 인간 강사라든지 그런 사람들이 쓴 책에 보면 이 새끼를 그냥 당연한 듯이 놓고 풀어. 이렇게 하면 안 돼. 알겠지? 그건 여러분들이 결과를 알 수가 없잖아. 이 간격 일정하면 간격 일정한 형태에서 증명을 해보니까 선생님이 항상 성립하더라고. PQ에 상관없이. 근데 여러분들 그렇게 풀면 안 되고 식을 이렇게 세워서 풀어야죠. 여기까지 돼? 그러면 요 함수를 세우라는 함수 gx라고 잡는 거야. 그럼 gx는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야? 1이라고 되어 있잖아. 저기 2분의 1이라는 걸 한번 밝혀가보자. 우리가 알겠죠? 마이너스 1과 0과 1과 2 사이 딱 가운데 값이 2분의 1이 돼. 딱 정확하게 풀면. 그걸 우리가 수식적으로 밝혀서 풀어야지 그걸 결과를 위해서 푸는 건 아닌 것 같아. 알겠죠? 이 한 문제만 풀고 끝날 게 아니잖아. 수학이라는 게. 이해되죠? 그러면 gx는 x 플러스 1, x, x 마이너스 1, x 마이너스 1하고 식을 세울 수 있게 되죠. 이게 fx 빼기 px 빼기 q의 형태가 되는 거고 일단. 여기까지 되죠? 그러면 이 접선이, 요 접선도 찾아야 돼. 맞아 안 맞아? 이 접선 L1, 접선 L2. 그럼 접선 L1을 찾아보면 y equal f prime 빼기 1 곱하기 x 플러스 1 더하기 f1 f 빼기 1. L2는 y는 f prime 2 x 마이너스 2 더하기 f2.
여기까지 되죠? 여기까지 돼요? 얘가 만난다. 근데 근이 x equal k다 되는 거잖아. 납득은 가죠? 오호, 이게 돼요, 안 돼요? 됩니까? 그러면 한쪽으로 넘어올게. F prime 2 빼기 F prime 빼기 1 곱하기 여기다 k를 집어넣었을 거 아니야? K가 될 거고. 여기까지 되죠? 요놈 곱한 거 얘가 넘어온 거니까 F2도 넘어갈 거야. 는 마이너스 F2 마이너스 F 마이너스 되죠? 그 다음에 빼기 2가 넘어가면 어떻게 돼? 계산이 2 곱하기 F prime 2 그 다음에 플러스 F prime 마이너스 1 되셨죠? 여기서 이제 미분을 때릴 거야. G prime X는 F prime X 빼기 P거든. 맞죠? 좀 많이 지저분해. 정석으로 풀면. 그러면 GX를 미분해봐. 직접. 여기다 뭘 대입할 거냐면 선생님이 얘가 필요하잖아, 우리에게는. 얘도 필요하잖아. 근데 얘는 누구랑 같아? G에서 G-를 빼면 되지, 그냥. 오호. 여기 2 넣으면 되고 여기 마이너스 1 넣으면 돼. 어차피 빼면 얘는 사라지니까. 그치? 얘는 G2 빼기 G-1 되는 거 보이죠? 얘가 문제인 거라고. 얘도 마찬가지고. 그치? 요놈하고 요놈을 찾아야 돼. prime이라서. 그리고 이제 G prime X가 F prime X 빼기 P잖아. 그죠? 여기 미분 때려서 여기다 뭐 대입할 거야? 2 대입하고 마이너스 1 대입할 거야. 그죠? 이해돼? 우후! G prime 2는 F prime 2 빼기 P가 되고, 그죠? G prime 2를 계산하면 되잖아. 이걸 미분해서. 그 다음에 G prime 빼기 1은 F prime 빼기 1 빼기 P가 될 거 아니야? 그죠? 그럼 요 값도 나오지? P가 사라져, 얘는. 그지? 여기 P가 좀 남아. 일단 이해는 가요? 아, 상당히 많이 복잡하죠?
이해는 돼, 여기까지? 그리고 조건이 하나 아직 안 남았어. F2K가 20이라서. 그거 아직 안 썼거든요. 여기다 K를 대입하면 G2K가 F2K 방식이 하나 만들어지는 거지. 아, 뭐?
네. 저 지금 가봐야 네.
아, 뒤에 수업이야? 오케이, 오케이. 그리고 이 문제에서 계산하면
안녕히 계세요.
충분히 계산이 나오지, 그지? F'2와 F' 빼기 2를 아, 이걸 계산을
그
기울기. 기울기가 얼마야? P잖아. 여기에 간격이 1이고 1이 간격이 2고 올라가고 간격 올라가면 이 간격 일정이 안 일정해? 일정해. 그게 3 올라갔으니까 여기 3p만큼 올라가야 돼, 안 올라가야 돼? 올라가야 되는 거지. 납득가? 그럼 F 빼기 1하고 F2는 얼마만큼 차이 나야 돼? 여기 1일 때 여기 P잖아, P. 요것도 P잖아. 얘가 1이니까. 얘도 P잖아, 그지? 3P가 되는 거야. 그럼 F2 빼기 F 빼기 3P라는 걸 이용해서 뭔가 식을 또 찾을 수 있어, 없어? 있게 되지. <laughs> 원준이 뭐?
저는 계산하면 K 2분의 1 나오면 되게 빠르게 그냥 다
그지? K가 2분의 1이 나오는 걸 찾으러 가는 거야.
그거 저거 L1, L1, L2를 연립하면은 다 소거가 돼요. 그게 거의.
어떻게 소거가 되지?
그 F prime 뭐 마이너스 1하고 F1 이렇게 F 마이너스 1 이거 다 구하면은 거의 다 소거돼요.
이 PQ를 그냥 그대로 다 집어넣었어?
네.
그러니까 그걸 안 집어넣고 우리가 지금 사라지는 걸 보여주려고. 여기까지 돼? 그러니까 다 집어넣어서 계산한 거야, 그냥? 뭐 계산 장난 아닐 텐데.
빠르게 나오던데.
아, 빠르게 나와. 아, 그럼 그냥 계산한 게 빠르나? <laughs> 여기까지 돼, 일단은. 같다고 놓고 풀면 K 집어넣었을 때 요식. 요거는 누구야, 지금?
여기 구한 거잖아, 이거. 이거 미분하면 되잖아. 미분해 집어넣으면 값이 나올 거야. 그지? 그 다음 요것도 마찬가지로 G 빼기 G 빼기 1과 같으니까 계산을 할 수 있을 거야. 요게 문제인 거거든, 지금. 이 젠장할.
그냥 대입하면 안 돼요?
간단하게 어라를 잘 것 같은데. 좀 멋있게 풀려고 했더니 안 멋있어지네, 점점. <laughs> 계산이.
쌤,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빨리 갔다 와.
근데 P prime 2가 막 기울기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응.
아닌가?
P가 이거 P야.
기울기면 P잖아.
여기 P야, P. 여기서 요걸 뺀 게 3P야, 3P. 요 바로 3P 바로 대입해서 풀어도 돼, 안 돼? 되네, 그냥. 3P네, 그냥. 미분을 때렸을 때가 문제구나. 그냥 집어넣을까, 그냥? 딱 정리 예쁘게 딱 떨어졌던 것 같은데, 선생님 예전에. 집어넣어, 그냥 그러면. 미리 다 계산해서 집어넣어보자. 나중에 한번 풀어보고 쌤이 다시 풀어볼게. 이거 다 집어넣으면 이거 뭐 나와? 얘 3P고 2분의 f prime x 빼기 p가 g prime x야. 1, 2 다 이거 미분했어? <laughs> 곱의 미분법을 따라야 되는 거니까. 이제 x에다가 2 대입해볼게. 그럼 f prime 2 빼기 p가 g prime 2가 되고, 그럼 g prime 2 계산해봐. 계산 얼마 나와? 얘 미분한 것만 대입하면 되는 거잖아, 어차피. 그지? 얘 미분하면 얘 남아 안 남아? 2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? 6 돼. 여기까지 되죠? 그럼 f prime 2가 p 플러스 6이 돼. 그다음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f prime 마이너스 1이 g prime 마이너스 1과 같고, g prime 마이너스 1은 얘를 미분한 놈에다 집어넣으면 되니까 얼마 남아 얘들아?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6 남네. 그죠? 그럼 따라서 f prime 마이너스 1은 p 마이너스 6. 집어넣는 게 더 빠르겠다. <laughs> 이렇게 해서 집어넣으면 빠르겠네. 요거 참고 요거 잘 알아둬. 그러면 계산을 할 필요가 없어요. F2 빼기 F 빼기 얼마? 3P. 여기 3P. F prime 2가 P 플러스 6. 이게 더 빠르겠다. F prime 빼기 1은 P 마이너스 6. 얘에서 얘를 빼면 얼마야 그러면? 12. 여기까지 되죠? 그러면 여기 다시 일로 갖고 와봐. 12K가 빼기 3P.
2p 플러스 6, 2p 플러스 12에 p 빼기 6. 그러면 p, 2p 빼기 3p가 사라져서 12k가 6 돼서 k가 2분의 1이 나오네. 이게 오케이? 이렇게 정리해봐야 돼. 요거까지 해서.
네, 저거 별표 친 거는 그냥 대입하면 나오는 거예요?
그냥 계산해도 돼. 얘도.
어.
근데 F2 빼기 F 빼기 1은 이제 여기에다가 2를 넣고 빼기 1을 넣어서 뺄 거잖아. 이게 복잡하단 말이야. 근데 이게 등차는 기울기가 P니까 1 증가했을 때 P만큼 증가하고 1 증가했을 때 P만큼 증가하고 3P만큼 더 크다라는 걸 알면 훨씬 빨라 안 빨라?
아,
훨씬 빠르겠지. 되죠? 이제 무슨 말인지 이해돼? K가 2분의 1이라는 걸 찾았어 안 찾았어? 찾았고 F10이 얼마인 거야? F10이 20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 없어? 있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F2를 묻는 거네. 그러면 F10이 20이라는 사실을 이용해서
왜 10이에요?
K가 2분의 2 아니 선생님 진짜 F1이 20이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뭐야? F4K가 2분의 1 F2를 구하는 거지. F1이 20이면 요 점의 좌표가 얼마가 돼? 1이면 요 놈이죠. 요 점의 좌표가 얼마? 1, 20이 되는 거지. 그럼 직선도 1, 20을 지나야 돼, 안 지나야 돼? 지나야 되니까 20은 P 플러스 Q는 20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어 없어? 있게 되고 여기 2 대입하면 F2는 여기 20에다 뭘 더한 거야? P를 더한 거네, 그지? 맞죠? P값만 찾으면 F2가 나와 안 나와? 나오는 거네, 그죠? P값을 찾을 수 있는 조건이 여기다 대입해야 되네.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네, 그지? 여기다 대입하면 봐봐. 여기다 숑 올라와요. X는 1 대입할 거야. F1 1 대입하면 얼마? 빼기 P 빼기 Q G1 G1이 얼마야 얘들아? 0이고 똑같이 나오네. 0.
아! 뭘 또 대입해야 되지? 안 쓴 게 뭐가 있어? 접선 기울기 뚜루뚜루뚜뚜뚜 빼기 2를 넣으면 얼마가 나와? 2를 넣으면 2를 넣었을 때 20 플러스 P. 2를 넣어볼게. F2 빼기 2P 빼기 Q가 G2가 되고 G는 어차피 0. F2는 20 플러스 P. 복잡해. 똑같은 식 나오지 계속. 뭐가 잘못됐어? 30초 좀 줘. <laughs> 찾아볼게. 조건 안 적은 게 있나?
L1에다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어디? L1? 여기다?
네.
F prime 빼기 1을 P 플러스 6이고 이 접선 얘를 지나 안 지나? 지나네. 여기서 대입하면 나온다고? 안 나올 것 같은데? 여기 대입해볼게. 20 플러스 P. F prime 2가 얼마야? 여기 구했지. P 플러스 6. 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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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에다가 2. 2 넣으면 0. 똑같이 나오잖아. 안 나오는데? 넌 이렇게 적고 있어?
L1에다 대입했을 때 나와요.
L1에다 대입하면 나온다고?
네.
F 빼기 1이 얼마인데?
마이너스 P 더하기 마이너스 P 더하기 Q.
안 나와야 되는 게 정상 아닌가? 얘가 안 나오면 얘도 안 나와야 되는데? 여기다 뭘 대입했는데?
그게 2분의 3이잖아요.
얘가 왜 2분의 3?
K는 2분의 1.
그건 얘와 얘를 같다고 풀었을 때 방정식인 거잖아. 잠깐만, 잠깐만, 생각 좀 해볼게. 어차피 이 점을 지나야 돼, 안 지나야 돼? 지나야 되는 거지? 오케이. 그럼 얘가 y가 0. 계산이 안 돼, 선생님. K 2분의 F prime 마이너스 1은 P 빼기 6. F 빼기 1은 얼마였어? 빼기 1 넣으면 빼기 P 플러스 Q. 얘가 얼마? 2분의 3. 2분의 3P. 2분의 1P. 빼기 9 플러스 빼기 P 플러스 Q. 다른 식이 나오네? 그럼 얘는 왜 대입하면? 아, K를 대입해서 풀면 나온다? 아, 그렇게 되는구나. 연방이 너무 어렵네. 이 점을 대입해야 되나 봐. 그지? 자, 다시 정리해볼게. 원준이 답이 나왔어? 잘 풀었네. 요게 이 점을 대입해서는 계속 항등식이 만들어지고 이 접선이 k, 0을 지나는데 k가 2분의 1한 걸 찾았으니 요놈이 되든 요놈이 되든 2분의 1, 0을 대입하는 거야. 아, 너 이거 정리를 할 수 있겠니? 자, 요거를 지우고요. 여기까지 나왔지? k가 2분의 1까지 나왔어. 요 식에서 그 다음이 L1 또는 L2에 2분의 1, 0를 대입하면 관계식이 나온다. 이렇게 정리를 해, 그냥. 이렇게 정리하는 게 나아. 네. 요 놈은 20은 P 플러스 Q는 뭐냐면 F1이 20이니까 요 점의 좌표가 1, 20이야. 요게 두 번째, 요게 세 번째. 세 번째는 1, 20을 이 직선을 대입하면 요 관계식이 하나 나오고 2분의 1, 0을 대입하면 아까 풀었던 빼기 2분의 1P 플러스 Q 라는 니은의 관계식이 나온다. 라고 해서 PQ를 찾아야 돼. 이렇게 정리합시다. 이해되죠? 정리해봐. 아이고, 계산 힘들어. 희정이 무슨 말인지 이해돼?
네.
예민이 돼?
근데 저거 L1, L2 정리한 거 있잖아요. 그거 식 어디 있어요?
이거?
여기 이거. 여기 처음에 좀 앞에 부분에서 L1, L2 같다 해서 뭐 했잖아요. P 빼기.
이거 같다에 근이 K니까 K를 집어넣었어. 정리한 거야, 이게.
네.
얘는 3P라는 거 이해가지?
네.
여기서 PQ를 실제로 미분을 해, 그냥. 그래서 2 넣고 빼기 1 넣어서 계산 때려, 그냥. 계산 때려서 집어넣은 거야.
응.
그러면 P가 다 사라져서 K 값이 뭐가 나와? 2분의 1 나오는 구조. 여기서 일로. 두 번째 얘, 세 번째 얘. 연방이 너무 복잡해.
정리해봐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일단. 계산이 복잡하다. 먼저 싹 다 정리해버렸구나, 그냥 대입해서. 재현이 안 풀었고. 유민이 답 나왔었어? 다 정리해서. 넣고 다 계산했어, 그냥?
네.
3P를 찾아서 풀었나?
아니요.
아니야. 유진이야. 개인 질문 할 사람 나와서 개인 질문 하고 가.